Panorama 유닛의 무대를 시작합니다.
한다 한다 한다. 기대돼.
궁금해.
우와.
우와, 너무 예쁜데? 와. 여기 숲이야, 요정숲.
너무 예뻐.
어머머머머. 어머.
Take a panorama.
예뻐.
어, 좋은데요, 시작이?
Take a panorama.
에너지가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와, 상큼해.
바람 끝에 찾아온 작은 기억.
오.
귓가에 퍼지는 깊은 울림.
너무 예뻐.
내 맘을 한가득 담아서 조금씩 은은히 줄 거야.
어, 귀여워.
너와 나 손끝을 닿다 eyes on me. 내 맘이 들린다면 더 크게 외쳐줘.
어머.
조용히 시작된 한편의 드라마야. 간직했던 조각들을 펼쳐. 다시 한번 지나가는 그때 계절의 풍경.
오.
못다한 우리 이야기.
어머, 맞췄어, 둘이.
그때 계절의 풍경. 못다한 우리 이야기. 꿈을 싶어 멈추지 않게 두 눈을 감고 느껴봐. 순간 Take a panorama. Take a panorama. 깊은 어둠 속 빛나는 별처럼 우린 어디서든 서로를 알아볼 수 있어. 눈부신 smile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날 찬란한 이 순간 Like a panorama. 끝도 없이 두근대 내 맘 변하지 않아. 지금까지 가자. 너에게만 보여줄게. 끝도 없는 판타지야. 내 맘 휘 감아 panorama.
오, 눈빛 갑자기 바뀌었어.
Panorama.
휘파람 견제하는 거야.
어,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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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휘파람 저리 가.
진짜 다 완전 몰입해 있는 거야.
멋있다.
여기 춤을 다 잘 추네.
한 명 하면 다 잘 보인다.
이야, 너무 잘 맞췄어.
Panorama 바라봐줘 언제나.
어, 여기 잘한다.
하나된 우리 처음 만난 그 순간처럼 가슴이 두근대.
어.
우린 끝없이 연결돼 있는 걸. 이제 같이 날아가. 이제 같이 날아가. 우린 어디서든 서로를 알아볼 수 있어. 눈부신 smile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날. 찬란한 이 순간 Light like a panorama.
어, 코코 진짜 잘해.
Light like a panorama. 하늘 넘어 날아가. 온 세상에 이 목소리 퍼지게. 찰나의 순간 떠올라 다 보여줄 거야. 영원히 기억해 약속. Don't let me down down down.
와, 진짜 예뻐. 마이 언니 귀여워.
아, 진짜 예뻐. 아, 진짜 예뻐.
와, 예쁘다. 이건 정세비 곡이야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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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너무 잘했어. 어, 박수 나왔어.
와, 이거 근데 모르겠다.
왜 모르겠어요?
어디가 이길지 진짜 모르겠다.